어, 내가 트레일러닝 영상을 찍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마운트가 머리 아니면 가슴인데, 저는 둘 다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 안녕하세요, 히맨입니다. 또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 설치해놓고 인사드리네요. 이제 대회 시즌이잖아요. 곧 이제 트레일러닝 대회들도 이미 열린 대회들도 있을 거고, 주요 대회들은 이번 주말부터 열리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제주국제 트레일러닝이랑 장수 트레일도 열리죠. 저는 제주국제 트레일러닝 백 킬로미터 스테이지 나갈 예정이고, 오늘 마지막 점검 차 잠깐 나왔습니다. 본격적으로 러닝 시즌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까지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촬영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문의가 생각보다 좀 있었어요. 이전부터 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생각만 하다가 계속 미뤄왔었는데, 이번에 좀 본격적으로 시즌 맞이하기 전에 한번 어, 제가 가진 노하우나 이런 촬영 팁 같은 것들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팅해 놓고 오랜만에 어, 컨텐츠를 찍습니다. 일단 저는 트레일러닝 하면서 대회 브이로그를 많이 공개를 하잖아요. 이전부터 좀 저는 영상으로 기록 남기는 걸 좋아하기도 했고, 해외 산악 원정에서 기록 담당을 하면서 아웃도어에서 기록이라는 게 되게 힘들다는 거를 어, 알게 됐고, 그 이후로 이제 피씨티라는 장거리 트레일, 장거리 하이킹을 준비를 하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기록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그 과정에서 고프로를 정말 많이 활용을 했어요. 액션캠이죠. 제가 처음 고프로를 사용한 건 그 이전부터인데요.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 이제 사용했던 게 그 당시 이제 고프로 투가 나왔어요. 지금 오랜만에 가져 나왔는데 보여드리려고, 네, 이런 거거든요. 완전 구형 고프로죠. 어, 고프로 투. 지금 보니까 예전엔 몰랐는데 요즘 외부 마이크 쓸 수 있도록 단자까지 있었던 거를 지금에서 봤네요. 어쨌든 요때부터 사용을 해 오면서 거의 모든 버전의 고프로를 사용을 해 왔어요. 지금은 어, 고프로 십일로 촬영하고 있고, 현재는 고프로 십이까지 나와 있는 상태예요. 올해 말이면 또 새로운 버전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고프로를 포함한 여러 액션캠을 사용하는 이유는 일단 촬영에 있어서 제일 흔한 카메라가 모두들 갖고 계신 이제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 카메라가 물론 되게 좋아요. 화질도 액션캠에 비해서는 훨씬 나은 편이죠. 저는 웬만한 평소 환경에서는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도 이런 아웃도어 액티비티나 특히 트레일러닝 하면서 고프로 등의 액션캠을 사용하는 건 스마트폰의 좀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때문인데요. 일반 액션캠보다 크고 무게감이 있다는 거, 터치로 대부분을 조작하기 때문에 액티비티 함에 있어서 일단 그 화면을 봐야 된다는 거, 활동하면서 화면을 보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안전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트레일러닝을 하다 보면 날씨가 항상 똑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 오는 환경도 적지가 않은데, 그런 비가 오는 환경에서 물론 스마트폰이 방수이긴 하지만 물이 이제 떨어졌을 때 터치 조작이 제대로 하기 힘들다는 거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그거 외에 또 액션캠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여러 마운트를 이용해서 가슴에도 달 수 있고 머리, 어, 삼각대에도 따로 거치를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로 가장 편하게 쓸 수가 있어서, 그리고 좁은 공간에도 쉽게 거치가 가능한 장점이 있어서 액션캠을 저는 무조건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트레일 러닝이나 러닝 영상을 찍으신다면 무조건 이 고프로를. 고프로가 사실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해요. 고프로랑 인스타 삼백육십, 오즈모 액션캠 세 가지 브랜드 중에 뭐 본인이 더 선호하는 브랜드나 혹은 스펙을 비교해서 선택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고프로가 여러 군데 이제 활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제가 러닝 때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여러 마운트들이 있어요. 가슴에는 어떻게 달고 머리 뭐 그리고 다른 데는 어떻게 장착을 하는지 거기에 필요한 마운트들이 있는데, 그런 마운트들을 한번 소개를 해 드려 볼게요. 러닝 촬영을 한다고 했을 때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머리에 달거나 카메라를 혹은 가슴에 달고 촬영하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쓰는 게 바로 이제 이런 헤드 마운트, 고프로 헤드 마운트인데요. 이렇게 머리에 쓰는 거죠. 이렇게 달 수가 있고, 머리에 달면은 좀 좋은 게 일단 두 손이 자유롭죠. 그리고 그냥 뭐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단점은 뭐냐면 보통 트레일을 하다 보면 바닥을 많이 살펴야 되고 주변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도 항상 살펴야 돼요. 그리고 표식이 있는지 없는지 보고 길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머리가 되게 많이 돌아가겠죠. 머리가 돌아간다는 건 화면도 같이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영상은 누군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누군가와 이제 고, 공유를 하기 위해서, 혹은 내가 기록 용도로 보기 위해서 기록을 하는 건데, 그렇게 화, 화면이 많이 흔들리면 일단 정신도 없거니와 제대로 된 영상을 일정하게 내가 원하는 컨디션으로 담을 수가 없어요. 결론적으로 헤드 마운트는 어, trail running에서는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활용할 수 있는 거는 그럴 수 있죠. 예를 들어 뭐 내가 씨피에서 뭔가를 이제 일 인칭으로 뭔가 활동하는 거, 두 손이 자유로우니까 활동하는 거를 좀 자연스럽게 잡, 담고 싶다. 혹은 험한 구간에서 뭔가 좀 실감나게, 뭐 예를 들어 어딘가를 짚고 가야 된다든가 어딘가 잡고 가야 된다든가 이럴 때 두 손이 자유롭기 때문에 그런 구간에서는 잠시 활용이 가능하겠죠. 근데 그럴 때마다 얘를 썼다 벗었다 할 수가 없잖아요. 요거를 메인으로는 추천드리지 않기 때문에 다른 메인 방법으로 사용하다가 갑자기 헤드로 전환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요 헤드 스트랩을 추가로 챙겨 다녀야 되잖아요. 그것도 무게고 부피고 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헤드 마운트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게 이제 가슴 앞에 다는, 달 수 있게 해주는 체스트 마운트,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가슴 앞에 어, 멜빵처럼 달면 돼요. 네, 됐죠. 클립에다가 장착을 해서 마운트 시키는 방식이죠. 네, 이렇게 달았어요. 체스트 마운트는 헤드 마운트에 비해서 좌우로 혹은 위아래로 흔들리는 게 조금은 더 적겠죠. 헤드 마운트에 비해서는 조금은 안정적이에요. 이런 식으로 달릴 텐데 그래도 여전히 많이 흔들리는 편이다. 헤드 마운트보다는 낫지만 조금 더 흔들리는 편이고, 일단 가장 큰 단점은 여기 이렇게 좀 거추장스럽죠. 되게 불편하다는 거. 이렇게 멜빵처럼 해야 되다 보니까 특히 트레일러닝에서는 장거리에서는 또 베스트가 필수 장비이기도 하고, 여기 위에 베스트를 또 입는다고 생각하면 되게 답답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베스트 차는 것도 좀 음, 답답해하는 스타일이라, 그리고 땀이 되게 많아갖고 뒤에를 최대한 안 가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둘레길 육십오 킬로미터까지도 그냥 벨트로만으로도 일부러 많이 훈련을 해요. 그리고 대회 때 베스트가 꼭 필수가 아니라면 거의 벨트로만 소화를 하는데, 베스트 차는 것만도 답답해 하는데 이것까지 찬다는 거는 조금 많이 힘들죠. 스트랩이 다 땀으로, 땀에 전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많이 힘듭니다. <laughs> 답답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헤드는 많이 움직이는 대신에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하면 고개를 돌리면 그걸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몸을 돌려야겠죠. 몸을 인위적으로 돌리는 행동은 트레일 달리는 중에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몸을 이렇게 많이 튼다는 거니까 넘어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얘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어, 내가 트레일러닝 영상을 찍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마운트가 머리 아니면 가슴인데, 저는 둘 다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다만 그런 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손을 자유롭게 이렇게 쓰면서 조금 더 생동감이 있는 영상, 이제 실감나는 영상, 이런 이제 씨피에서 뭐 음식 먹거나 이럴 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걸 위해서 전체 구간을 전체 트레일을 이걸 들고 다니거나 어, 차고 다니기에는 너무 부담이 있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저도 처음에 트레일러닝 영상 찍고 할 때는 헤드 마운트도 시도해보고 가슴 마운트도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불편한 점들 때문에 더 다른 방법이 없을까 계속 고민을 했었고요. 최대한 효율적으로, 그리고 부피도 작게, 무게도 최대한 작게, 그리고 활동에 영향이 없게 하면서 내 기록을 담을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던 중에 발견한 게 요 이제 집게 마운트입니다. 집게 마운트인데요. 처음 쓰기 시작한 건 대략 한 십 년 전쯤에 장거리 하이킹을 하면서 많이 썼어요. 일단 간편하잖아요. 아까 마운트 했던 그 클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든 이렇게 찝을 수 있고요. 요게 한 거의 뭐 한 이 센티미터 두께까지도 장착은 가능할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헤드나 체스트 마운트에 비해 엄청 작은 사이즈죠. 그래서 휴대가 어, 용이하고요. 삼각대 대용으로도 어디든 놓고 쓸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놓고 내가 뭔가 준비하는 걸 촬영한다든가, 가끔 이제 씨피에서 먹는 거 촬영할 때 이렇게 삼각대 대용으로도 세워놓고 쓰기가 좋고요. 헤드 마운트나 체스트 마운트는 이렇게 세울 수가 없잖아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뭐 내가 배낭이나 이런 거를 뭐 이건 하이킹에 해당되는 건데 이제 배낭 어깨끈에 이렇게 딱 달 수가 있는 거죠. 달고 이렇게 다니면 체스트 마운트의 느낌을 거의 살릴 수 있습니다. 살짝 치우치는 감은 있지만 러닝 벨트라든가 이런 데 이렇게 찝어주면 이런 식으로도 갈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슴에 다는 것보다 더 안정적일 거예요. 그래서 어, 벨트에 넣거나 베스트에 휴대하고, 혹은 어깨끈이 좀 튼튼한 게 있다면 어깨끈에 이제 찝어서 휴대를 하거나 휴대를 하는 상태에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 뭐 어떤 풍경을 보여주고 싶거나 내가 셀카를 이제 찍어서 뭔가 기록을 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들고 촬영을 많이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달리면서. 제가 어, 트레일러닝 영상의 대부분이 이런 셀카와 정면샷 그리고 풍경 보여드리는 이렇게 세 가지로 많이 구성이 돼 있는데, 소지하고 있다가 손으로 이렇게 들고 찍거나 보여드리고, 혹은 이제 옆에서 달리는 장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리면서 그냥 신경 많이 안 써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까 스마트폰이랑 이제 액션캠의 차이에서 한 가지 또 빠진 게, 액션캠은 일반 스마트폰 카메라에 비해서는 훨씬 광각이라는 거. 그래서 화각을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내가 굳이 이거를 어떻게 찍히고 있나 보면 더 좋지만 보지 않아도 웬만하면 다 담긴다는 거, 그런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액션캠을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단점이라면 이것도 부피가 크다. 이거는 근데 어딘가 주머니에 넣어야 되는데 주머니에 넣기엔 일단 두께감이랑 이렇게 일단 커요. 이렇게 했을 때 많이 튀어나오고 베스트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떤 베스트든 이거 넣으면 다 흔들릴 거예요. 이렇게 흔들리기도 하면서 일단 러닝에 불편하고 벨트에 넣기에는 또 너무 튀어나오고 요런 단점을 발견했어요. 아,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꺼낼 때도 조금 걸리는 게 많아서 요런 단점들도 보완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제 새로운 걸 또 다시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발견한 게 요 미니 삼각대입니다. 일단 길쭉하죠? 일단 두께감이 없다 보니까 어딘가 꽂기도 되게 좋고, 이렇게 펼쳐서 삼각대로 쓰기 좋고, 그립도 이 집게 마운트보다는 조금 더 낫죠. 이렇게 이제 완전 손잡이처럼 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고 이렇게 보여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어딘가 이제 자유롭게 찝을 수는 없다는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는데, 어딘가 찝어서 사용하는 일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거를 포기를 하고 조금 더 자유롭게 편하게 휴대할 수 있도록 이제 쉽게 꽂아서 휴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됐고요. 서드 파티 제품이라 고프로 정품은 아니고 미니 액션캠 뭐 삼각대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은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구하실 수 있는데, 사실 고프로 정품 중에 이제 쇼티라는 제품이 닮아 있는데, 쇼티는 이제 여기서 셀카봉처럼 조금 더 늘어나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게 조금 더 장점이긴 해요. 근데 셀카봉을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많이 반복을 하다 보면은 이게 고정이 나중에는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를 어, 실사용 때 제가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건 제가 항상 사용하는 네이키드 러닝 밴드고요. 오, 육만 원대 가격이 되게 부담스럽게 느껴졌었는데 사용해 보니까 너무 좋아갖고 두 개를 사용해서 돌려 쓰고 있고, 벌써 한 사 년째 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아직까지도 잘 쓰고 있습니다. 구멍이 조금 나긴 했는데 뭐 못 쓸 정도는 아니고 텐션은 아직도 엄청 좋습니다. 이 벨트는 어떤 데에든 항상 차고 있어요. 베스트가 있더라도 항상 차고 있고, 이 벨트를 액션캠 소지하는데도 사용하고 있는데 그걸 보여드릴게요.
네, 잘 보이시라고 이렇게 자켓 위에다가 입었고요. 고프로가 있죠. 이거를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서 꽂아서 달립니다. 이렇게 거의 안, 안 흔들려요, 사실. 천천히 뛰는, 정말 고속으로 뭐 내가 트레일에서 사 분대 페이스로 막 이렇게 달린다. 제가 어 작년 코리아 오십 십 킬로미터 나갔을 때 요 세팅으로 달렸거든요. 십 킬로미터는 엄청 전력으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야 되다 보니까 막 거의 스프린트 하듯이 가야 되는 구간이 많았는데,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좀 흔들리더라고요. 이게 벨트 텐션이 꽤 센 편인데도 좀 흔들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달고 이렇게 했을 때 또 장점이 뭐냐면 체스트 마운트 느낌으로 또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달려요. 이렇게 이렇게 달립니다. 촬영한 거 이제 보여드릴 텐데 그렇게 어, 많이 흔들리지 않고 볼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니다가 이렇게 빼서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셀카로도 찍고 풍경 보여드리다가 다시 빠르게 넣고 가는 거죠. 영상 기록을 하긴 하지만 활동하는데 안 되겠다 싶으면은 저는 기록을 아예 안 하는 편이에요. 내가 달려간 뒷모습이라든가 이제 내 모습을 담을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이제 따로 찾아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그 뒤에 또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정착하고 있는 방법은 이 방법이에요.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자유도도 되게 높아서 이 방법을 채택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게 계속 좀 복부가 눌려 있기는 해요. 근데 저는 좀 적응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딱딱한 봉이 여기 복부에 계속 누르고 있다 보니까 초반엔 크게 불편한 건 없는데, 이게 완전 장거리로 가면 약간 <laughs> 복부가 살짝 멍든 느낌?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어요. 앞으로 해결해야 될 숙제? 과제라고 보고요. 이 삼각대를 조금 더 짧고 더 얇은 제품을 지금 찾아보고는 있습니다. 이제 제 구독자분들은 트레일 러너 분들이 많으시고 장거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 방법으로 하시면 최대한 편하게 좀 효율적으로 주간에 많이 사-, 촬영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장거리로 넘어가게 되면은 되게 어두운 새벽에 출발하거나 제한 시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해가 지고 나서도 달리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근데 해가 지면은 영상 촬영을 더 이상 하기가 힘들다는 게 최대 단점이에요. 그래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트레일러닝 영상 보시다 보면은 주간에는 영상 엄청 많이 있다가 야간 구간을 완전히 건너뛰어버리고 갑자기 이제 피니시 장면을 건너뛴다거나, 아니면 야간 장면이 있는데 얼굴이 거의 안 보이고 풍경도 안 보이고 그냥 목소리로만 이렇게 이제 돼 있는 영상들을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야간을 어떻게 담으면 좋을지 되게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달리다가 찍고 싶은 게 생겼다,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도 필요하면 꺼내서 늘려서 바로 차고 이렇게 나오고, 또 뒤로 하면 뒷모습도 이렇게 전신을 담을.